어, 요즘 유명 전문 병원이 많은데 심장, 안과, 치과, 관절 등등 꼭 따로 다녀야 하는 전문 병원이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요즘 주변에 전문 병원 진짜 많죠? 안과병원도 있고 치과병원도 있고 뭐 심장도 있고 등등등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추세이기도 하고. 그러면 그런 병원을 꼭 다녀야 되나요? 심장만큼은 꼭 심장 전문 병원 다니는 게 좋을까요? 아니에요. 제가 그런 병원을 하지 않아서 드리는 말씀은 일단 아닙니다. 네. 제가 일반 병원이기 때문에 일반 병원 다니세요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실 거라고 제가 믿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일반 병원 다니시면 됩니다. 일반 병원이고 거기에 있는 원장님이 각 분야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어느 정도씩은 다 알고 어느 정도 처치할 수 있는 정도이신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전문병원은 언제 가느냐? 전문병원을 가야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다니는 일반 병원에서 전문병원으로 의뢰를 해야겠다. 추천을 받거나 의뢰를 받았을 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반 병원, 그러니까 제가 와벳이 아무리 제가 치과에 관심이 있는데 야 요거는 내가 못하겠어, 임플란트는 내가 못하거든. 근데 보호자분이 지금 임플란트를 꼭 하고 싶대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소견서 써드리고 진료 의뢰서 써드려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 전문 병원으로. 두 번째는 전문 병원 가야 되는 경우는 뭐냐면 우리 아이가 특정 부위에 질환이 있는데 이 질환이 쉽게 낫거나 회복하는 게 아니라 평생 아주 아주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어 볼게요. 그냥 우리 아이가 심장이 좀 안 좋아서 평생 심장약을 먹어야 되는 아이예요. 그 심장 전문병원 안 다녀도 돼요. 그냥 일반 다니시던 병원에서도 충분히 케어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아이는 정밀 검사를 했더니 심장이 기형이에요. 일반적인 심장 질환이 아니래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육 개월에 한 번, 삼 개월에 한 번 특정한 정밀 검사를 해야 된대요. 이런 경우라면 그런 전문 병원을 다니는 게 좋습니다. 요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저는 무조건 전문병원을 다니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전문병원을 그러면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말씀해 드릴게요. 전문병원 원장님들이 보면 또 저한테 뭐라고 하겠지만 저는 그냥 보호자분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병원을 그럼 왜 처음부터 가지 말라고 해요? 전문이니까 더 낫지 않아요? 첫 번째, 많이 비쌉니다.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병원은 그 진료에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화된 장비를 사용하고 그 선생님 자체가 교육을 아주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비용이 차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항목 같은 경우는 내 병원에서 할 때보다 전문 병원에서 했을 때 세 배, 네 배의 이상의 진료 비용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첫 번째는 비용의 문제예요. 두 번째, 저는 돈이 엄청 많아요. 저는 돈이 엄청 많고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난 우리 아이는 피부 안 좋으면 피부 전문 병원 갈 거고, 심장 안 좋으면 심장 전문 병원 갈 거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도 되지만 그럼에도 그런 분들에게도 제가 전문 병원을 무조건 다니지 마시고 일반 병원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질병들은 전혀 관련이 없는 질병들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 아이가 기침을 하면은 그게 무조건 호흡기 질환이 아니에요. 소화기 질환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면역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죠. 뭐 알러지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디가 아파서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즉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가지 과들을 다 같이 보는 선생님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A라는 강아지가 기침을 해서 오면은 얘는 평소에도 항상 위가 안 좋아서 위염약도 많이 먹고 그랬던 아이기 때문에 얘가 기침을 한다고 하면 소화기와 관련된 기침의 가능성을 높은 비중으로 놓고 진찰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관절도 마찬가지고 정형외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이 슬개골 탈구 있으니까 나는 무조건 정형외과만 하는 병원 갈 거야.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다니는 병원에 가서 관련된 진료를 보시고 그 선생님이 그 분야가 본인이 할 수 없는 분야이거나 본인의 역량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전문병원으로 진료를 의뢰해 주실 거예요. 본인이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직접 한다? 그러면 일단 그 병원은 제가 말했죠? 다닐 필요가 없는 병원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바꾸셔야 되는 거고. 이런 큰 두 가지 이유로 무조건 전문병원을 다니는 게 좋지는 않다. 두 가지 두 가지 말씀해 드렸죠. 전문병원을 다니는 게 좋은 경우 두 가지, 전문병원을 무조건 추천하지 않는 이유 두 가지. 물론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포함된 거예요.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빠마브라더스님, 치과병원은 꼭 따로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네, 요거는 반은 맞는 말입니다. 이거에 대한 이유도 설명해 드릴게요. 왜 빠마브라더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신지 압니다. 왜 그러냐면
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